네, 오늘은 마태복음 20장 29절에서 34절의 말씀을 가지고 걸음을 멈추신 예수님, 걸음을 멈추신 예수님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잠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간에게는 어떤 사물이나 또 대상을 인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감각 기관들이 있죠. 이 대표적으로는 눈으로 보는 시각, 또 귀로 듣는 청각, 또 코로 맡는 후각, 또 이 혀로 느끼는 미각, 그리고 피부로 와닿는 이 촉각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상적으로 이 오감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이 오감을 통해서 또 어떠한 것을 학습하고 또한 경험하면서 우리 자신의 그 인지의 정도를 늘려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자녀들이 어릴 때 이 오감 발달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씁니다. 단순히 이 지식적으로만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이 눈으로 보고 이 손으로 만져보면서 직접 그것을 이제 경험시켜 주려고 하죠. 오감을 통해서 이 경험된 것들은 어떤 대상이나 또 사물에 대한 그 지식의 정도를 더 분명하고 또 더 깊게 이해할 수 있게 합니다. 그래서 경험은 곧 이 지식을 더 풍성하게 할 뿐만 아니라 더 선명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요, 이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 그 천국의 비밀을 알려주실 때에 특별히 우리 주님께서는 그러면 어떤 교육의 방법을 사용하셨을까요? 저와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예수님은 이 당신의 모든 그 행적 속에서요, 이 말로만 그들에게 증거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본인이 말씀하신 것을 그들이 살아가는 현장 속에서 친히 보여주시고 그것을 경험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고요. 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셨고, 이 병든 자를 고치시고 또 죽은 자를 살리시며, 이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신지에 대하여 수많은 이적과 그리고 기사를 통하여 제자들에게 직접 경험케 해 주셨다는 겁니다. 제자들이 본 예수님은 그리스도셨고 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셨음이 그 예수님의 공생애 가운데 특별히 그 제자들에게는 더욱 분명하게 드러났고 밝히 보여졌다는 겁니다. 이처럼 제자들에 대한 예수님의 그 교육 방법은 이 100% 오감 만족이었어요.
그러나 이 교육에 대한 그들의 성적표는 여러분 어떠합니까? 주님께서는 최상의 교육의 방법으로 그들에게 모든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깨닫게 해 주셨습니다. 경험케 하셨습니다. 보여주셨다는 거죠. 그러나 그 교육을 받은 그 제자들의 인생의 삶의 신앙의 믿음의 그 성적표는 어떠했습니까? 사실상 F나 다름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참 안타까운 현실이라는 거죠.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사실 오늘 이 우리가 함께 계속 묵상하고 있는 20장의 말씀은요, 이제 예수님의 그 공생애 사역의 마지막의 타임라인입니다. 유월절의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그 예수님의 발걸음이 단순히 그 하나의 절기를 지키기 위해 통상적으로 올라가셨던 그 이동의 모습과는 다른다는 것이죠. 그 절기를 지키기 위해 어떤 다른 지역으로, 어떤 예루살렘으로 단순히 이동해 가시는 정도의 의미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을 이제는 최종적으로 성취하기 위한 그 마지막 발걸음을 지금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내딛고 있는 상황이 바로 오늘 20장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런 인류사에 있어서 참으로 이 중차대한 사건, 하나님의 구속사역의 완성을 이루시기 위한 십자가를 향한 위대한 여정의 끝자락에서도 여러분, 이 예수님의 오감만족 교육을 받았던 제자들은 어떠합니까? 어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묵상했지만 여전히 그들은 이 땅만을 바라보고 있었던 겁니다. 그곳에서 누가 더 크냐, 누가 더 작냐, 지금 이것을 따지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본 대로 또 들은 대로였다면 지금 제자들은 결코 이 누가 더 크고 작으냐의 문제로 논쟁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지금 예수님은요, 사실 뭐 하시러 지금 올라가시는 겁니까? 죽으러 가시는 겁니다. 죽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그 걸음이었다고요. 그런데 여전히 그들은요, 이 땅에서 자신의 삶은 어떠해야 하는가에 대해서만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 세속에 자기의 모든 마음을 빼앗겨 버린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는 것이죠. 그런 제자들을 바라보는 예수님의 심정이 여러분 어떠했겠습니까? 그런 이야기의 문맥 속에서 오늘 이 여리고에서 예수님은 누구를 만나시느냐?
두 맹인을 만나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전의 다른 사건들처럼 단지 한 사람의 아픔, 또 한 사람의 연약함, 또 한 사람이 가져왔던 그 병에 대하여 예수님이 치유를 해주시는 정도의 메시지가 아니라는 겁니다. 왜 그런 문맥적인 상황 속에서 여전히 세상만을 바라보며 아웅다웅하는 그 제자들의 이야기 그 다음에 왜 하필 이 순간 두 맹인을 만나셨을까요? 사실 오늘 이 문맥 속에서 오늘 본문을 이해한다면 이 상황에서 가장 고개를 들 수 없는 자들은 아마도 제자들일 겁니다. 오늘 본문은요, 앞서 자리 다툼을 하였던 제자들과 이 두 맹인 사이를 아주 노골적으로 비교하고 대비시키고 있는 본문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이라는 거죠. 그런 본문을 한번 이 시간 살펴보면 좋겠는데요. 여러분, 오늘 등장하는 인물은, 중심 인물은 바로 이 맹인입니다. 맹인이라고 하는 것은 앞을 보지 못하는 거죠. 볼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습니다. 당연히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 또한 볼 수가 없었겠죠. 하지만 그들은 한 번도 본 적 없는 예수님께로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그 길목에서 이 두 맹인은 예수님을 향해 그렇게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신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그 소리를 듣고 무리가 조용히 하라고 꾸짖었습니다. 그런데 그 꾸짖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더욱 큰 목소리로 외쳤다는 거죠. 다윗의 자손이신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아마 이 지금 저의 목소리보다 한 100배, 1000배, 아니 10,000배 정도는 더 간절하게 주님을 향해 그들은 외쳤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지금 그만큼 절박했기 때문이죠. 반드시 예수님을 만나야만 했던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자신의 삶의 이 절박함 속에서, 이 고통 속에서 벗어날 수 있음을 이 두 맹인은 여러분 뭐 했기 때문입니까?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더욱 큰 목소리로 그 여리고를 지나시는 주님의 이름을 외쳤던 거예요. 다윗의 자손 예수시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비록 이 두 맹인은 이 육신의 문제로 인해서 예수님을 직접 볼 수는 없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이전까지 행하신 기적도 그들은 직접 경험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들은 본 적도 없었던 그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자신들을 구원할 자로 바라보며 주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두 맹인의 이와 같은 믿음의 태도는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칭찬하고 인정하셨던 믿음의 태도 어떤 것입니까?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바로 이들의 믿음 아니겠습니까? 그들은 보지 않았습니다. 다만 예수님에 관하여 들었을 뿐이죠. 이것은 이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했던 그 로마서의 말씀이 증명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소문으로 들었던 주님이 지금 자신의 동네를 지나신다는 소식을 듣고 그들은 간절히 외쳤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외침의 고백은 이 맹인으로서 삶의 한계가 분명한 그들이 주님을 향해 드릴 수 있는 그들의 최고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이런 귀한 믿음의 고백에 대해서 우리 주님은 이 두 맹인의 눈을 어떻게 해주십니까? 온전하게 치유해 주심으로 그들의 간절한 부르짖음과 그들의 간절한 믿음에 대하여 응답하셨던 겁니다. 이 또한 로마서 10장의 말씀인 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는 그 말씀의 성취인 것입니다. 이처럼 두 맹인의 믿음은요, 정말 여러분 위대한 겁니다. 어떻게 보지도 않고 믿을 수가 있냐는 거예요. 이 보고도 듣고도 직접 경험해도 믿지 못하는 자들이 이 땅엔 허다한데 말이죠. 그런데 이 두 맹인의 믿음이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또 그들의 믿음이 더욱더 부각될수록 불편해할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바로 오늘 이 말씀 본문 안에서 직접적으로 등장하진 않지만 그 장면을 바라보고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그들은 눈으로 보고요, 귀로 듣고 입으로 먹으며 이 주님으로부터 이 소위 말해서 이 전인적인 신앙의 교육을 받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세상의 눈으로만 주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여전히 세상의 관점으로만 주님을 이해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 결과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예수님이 지신 그 십자가 사건 앞에서 제자들은 모두 뿔뿔이 흩어져 버립니다. 뿔뿔이 흩어져서 다시 그들이 살았던, 그들이 열망했던, 그들이 꿈꿔왔던 그런 자기들이 살았던 그 세상으로 다시 돌아가 버렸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많은 은혜들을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가죠. 그런데 그런 경험들이 단지 하나의 경험에 불과한, 또 그런 이 제자들과 같은 이 마음의 태도가 있다면 우리에게 부어주신 놀라운 하나님의 그 은혜와 기적 같은 일들이 단지 살아가면서 우리의 인생에 우연히 겪게 되는 여느 일과 같이 여겨지는 그 순간 우리 또한 이 제자들처럼 주님을 쉽게 돌아서게 될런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지금 제자들은 수치를 받고 있는 겁니다. 이런 제자들의 수치가, 이런 제자들의 부끄러움이, 이런 제자들의 어리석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제자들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지 않으려면 지금 이 두 맹인과 제자들의 삶의 그 결정적 차이를 불러온 원인이 무엇인지를 밝혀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 본문의 상황을 다시 살펴보면 이 예수님을 직접 경험한 자들의 그 예수님에 대한 이해도나 이 믿음의 측면이 그것을 온전히 경험하지 못한 두 맹인보다 훨씬 더 좋아야 하는 게 어쩌면 당연한데도 왜 이와 같은 차이가 벌어졌을까? 저는 그 차이가요, 이 그들이 가진 그 간절함의 차이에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신의 삶에 있어서 예수님이라는 존재에 대한 이 간절함, 그 간절함의 태도가 바로 이와 같은 결과, 이러한 차이를 만들었다고 보는 거죠. 이것은 우리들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참으로 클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그 예수님에 대한 우리들의 간절함의 정도는 과연 어떠하냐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 정말 주님이 절박하십니까? 주님이 아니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주님이 없으면 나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여러분 지금 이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가고 계시냐는 겁니까? 주님이 아니면 안 된다는 그런 삶의 간절한 고백이 이 두 맹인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오늘 이 새벽 이 그들의 간절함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간절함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고백으로 오늘 주님 앞에 나오는 모든 당신의 백성들에게 놀라운 기적의 은혜를 경험케 하실 것입니다. 이 간절함이 여러분의 간절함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또 하나의 차이를 가져왔던 원인은 두 번째, 익숙함입니다. 제자들은 지금 이 두 가지의 익숙함에 빠져 있는 겁니다. 이 익숙함이 주는 함정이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예수님에 대한 익숙함이었습니다.
제자들은 부름을 받은 그때로부터 예수님과 거의 모든 일상을 함께 하다 보니까 이제는 그 예수님이 하시는 그 말씀들, 그 모든 기적들이 너무 익숙해진 거예요. 이 처음에 받았던 그 감동, 소위 말해서 우리가 얘기하는 이 첫사랑의 감격을 그들은 잃어버린 겁니다. 그에 대하여 무뎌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에 대한 그들의 익숙함이었고요. 둘째로는 그들은 세상에 대하여 익숙했던 것입니다. 이 예수님과 그들은 비록 함께 있었지만 예수님이 함께 있는 그곳은 여전히 세상이었습니다. 그들이 서 있는 세상은 여전히 무엇이 최고였습니까? 물질이 최고입니다. 성공과 명예가 최고의 가치로 여겨지는 자리였기 때문에, 그런 장소가 세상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그들이 예수님으로부터 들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시선은 여전히 세상 안에서만 머물고 있었던 겁니다. 오늘 우리는요, 바로 이 익숙함으로부터 벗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와 사랑에 관하여 우리는 언젠가부터 그것을 너무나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지는 않은지, 그 사랑과 은혜를 우리는 거저 받았지만요, 그것을 주시기까지 그 예수님께서 치르신 그 대가는 결코 거저가 아니었음을 우리는 날마다 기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자신의 삶에 베풀어 주신 그 주님의 감사의 제목들을 날마다 찾고 또 주신 은혜에 대해 날마다 감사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이 감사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온전히 회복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여전히 이 땅을 디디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의 근원은 오직 어디에 있음을, 이 하나님 나라에 있음을 날마다 기억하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시선을 세상의 어떠함에 빼앗기는 그 어리석음이 아닌 이 땅보다 더 완전한, 더 온전한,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면서 이 약속하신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온전히 이루어질 것임을 그 믿음으로 확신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삶을 살고자 하는 성도들의 인생 가운데 우리 주님은 늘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그곳이 곧 하나님의 나라임을 믿는 우리의 삶이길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은 이 막연한 무언가를 믿는 이 막연한 믿음이 아니라 이 약속되었고 또한 기록되었으며 끝내 그것을 성취하실 것을 믿는 믿음이 되길 소망합니다. 약속된 것을 구하고요, 이 새벽 그것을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은 분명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응답하실 것이며 여러분의 삶을 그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실 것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의 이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그 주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 안에 살아가는 나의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나에게 말씀으로 약속하셨고 또 그것을 반드시 이루실 주님을 확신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가는 나의 인생이 되도록 더욱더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을 날마다 더하여 주시고 모든 익숙함에서 벗어나 주님 안에서 늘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를 감격 가운데 맛보는 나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나의 삶의 모든 시선이 세상이 아닌 주를 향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라고 우리 말씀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은 특별히 나라와 또 우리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두고 함께 기도하는 날입니다. 대한민국 땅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도록 또 분열과 대립의 모든 정국에서 벗어나서 온전히 하나 될 수 있는 나라가 되도록, 또 주가 원하시고 주가 세우기를 바라시는 그 위정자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또 이 땅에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또한 우리 복음 전파를 위하여 그 복음의 최전선에서 사역하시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의 사역 위에 하나님의 풍성한 열매를 주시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이 세상 나라가 주님 나라가 되는 그 일에 이 선교사님들의 모든 사역이 아름답게 사용될 수 있도록 그들의 사역을 축복해 달라고 우리 선교사님의 모든 사역의 현장을 또 기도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는 우리 다음 주에는 우리 고난주간 특별 집회가 있습니다. 이 모든 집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가 온 성도들의 삶과 예배 위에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시간 말씀을 두고 또 나라와 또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또 우리 교회 모든 일정을 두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